나를 보세요.
뿅!
나를 보세요.
뿅!
찰칵. 예, 뿅 나타났습니다.
아, 이게 두 개예요?
아, 얘가 하나야, 하나. 한아름인데 아직 한 반 정도 핀 거예요. 반 정도. 뒤에는 안 폈어요. 속안에도 안 폈고. 여러분들, 아, 버드로즈 얘네들 5만원?
버드로즈.
아니야, 4만원에 드려.
아니, 왜 말이 바뀌어?
<laughs>
아, 나 안 찍어버려. 이거 싸기 어려워요.
4만원에 드릴 테니까 <laughs> 오신 분들한테 드리고 몇 개 안 남았어요.
오세요.
그때 요 정도는 펴야 돼, 여러분들. 그것도 가정에 이만큼 안 폈다 그러면은 조금 차이가 있을지 몰라도 이 정도는 펴야 됩니다. 자, 오늘은 마스테베리아. 자, 마스테베리아가 자, 이렇게 조금 밥이 작다든가 꽃이 한 대, 예, 그런 예, 15,000원, 15,000원, 그죠?
이게 작아요, 원래. 작은 까만색 포트에 있는 거죠, 이게?
아, 이걸 여기다가 해야지.
걔가 삐져나와서 거기다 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대. 자, 두 대는 예, 2만원.
아, 얘 향이 없고 꽃이 오래, 꽃은
자, 향이 없고 꽃은 오래가고, 여기서 또 지면은 또 피고, 이 핀 자리에서도 한 번 더 핍니다. 여기 핀 자리에서, 아, 여기 보이네요. 여기 지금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기 핀 자리에서 뒤에서 꽃이 또 올라오고 있죠. 핀 자리에서. 그러니까 한 자리에서 꽃이 두 송이 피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 다음 얘는 아침 농원에서 교배한 건데,
대명석곡 교배종.
대명석곡하고 힐다폭순 안개석곡 그런 것들이 이제 다 이렇게 섞여 있는 겁니다. 이렇게 나이가 거의 한 5년 <laughs> 자란 겁니다. 자, 그래서 힐다폭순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명명을 대명 힐이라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거기서는 모닝힐 참.
모닝힐.
자, 여기서는 대명석곡 교배종 요렇게만 와요. 그 아침농원 사장님은. 예? 그래서 이제 내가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드려서 이제 모닝힐로 유통되는 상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풍란들. 자, 이제 향기가 정말 좋죠.
핀 걸로 보여주세요.
정말 좋죠. 자, 역시 향하면 또 풍란 향은 그 나름의
지금 향 많이 나요.
지금도 많이 납니다. 정말 난양 천리의 예?
뒤집으세요. 뒤집으세요.
뒤집었잖아요. 뒤집었잖아요. 아, 우리 아빠 정신이 없어요.
그치?
눈 빨간 것 봐요, 지금.
지금 대명 석곡의 향하고 또 이 향엔 다릅니다. 그래서 대명 석곡의 향은 호주가 원산지니까 우리는 조상님들은 못 맡아봤던 향인 거고, 그냥 꿀향이고, 얘는 우리 선조님들이 난향이다, 난향이다, 난향천리다라고 했었을 때 그 난향은 이 풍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대짜리 10,000원, 그 다음에 작은 것들 두 대짜리는 15,000원, 그 다음에 큰 거, 좀 큰 것들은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아, 이거는 작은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풍란의 향에 한번,
아, 이건 어느 정도 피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 한 대짜리, 두 대짜리는 네.
이제 핀 거는 이제 양도 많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이게 다예요, 거의.
그만큼이다. 예, 예. 그 다음에 또 큰 것들은 여유가 있어요. 에피덴드로 이제 노란 거만 소개되는데 얘는 이제 미니 타입의
진핑크.
핑크죠. 약간 붉은색 핑크인데 이게 나무 부작에 한 지가 근 1년이 넘었는데도 이렇게 잘 안 붙어요.
아니, 잘 붙었는데? 제대로 안 봤구만. 여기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이렇게
그래? 뿌리가 막 바글바글하지 않다고?
바글바글 하지는 않는다고.
응.
그래서 이게 빨리 안 자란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래도 얘네들도 다 3, 4년 자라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얘는 15,000원이고, 이렇게 이거는 흥난원에서 가져온 건데, 흥난에서 가져온 것들은 얘는 지금 이제 해 놓은 지도 오래됐습니다. 자, 밥이 좀 작은 애는
3만원.
30,000원. 그 다음에 이렇게
더 좋은 거 스페셜은 4만원. 대.
밥이 좋은 거는 그러니까 얘가 꽃대가 뭐 두세 대, 뭐 많아야 네 대 그렇다고 하면 얘는 뭐 꽃대가 계속 올라옵니다.
소중대예요.
여기서 현재 하나, 둘, 셋, 네 대인데 계속해서 올라옵니다. 여기는 뭐 다섯 대, 여섯 대 계속해서 올라오니까 이렇게 향은 없지만 꽃은 정말 4, 5개월씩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영민 오렌지 이렇게 그런 것처럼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카랑코에처럼 그렇게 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얘는 종자라고 하는 걸 겨우 이제 부산에서 가져온 건데 한 판밖에 못 가졌어. 제가 종자를 하려고 그랬는데 종자고 뭐고 간에 저도 지치고
지금 딱 13개, 12개 있네요. 이게 다네요.
아무튼 여기 다고 20개 가져왔는데 여기서 올리지도 않았는데 보고 한 번씩 한 번씩 가져가 가지고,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저 아래에서도 보이네. 이쪽에서는 새끼가 나오고 있고 이쪽에서는 꽃이 나오고 있고. 자, 금채석곡은 시중에 많지 않습니다. 자, 거기서도 한 판을 고르고 나니까 나머지 물건들은 다 한 촉 두 촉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김해에서 올라온 물건인데, 꽃이 이 정도로 길러지면은 앞으로 그래도 이거 5년 이상은 길러야 되겠죠. 그러니까 오니소라고 원종입니다.
오니스, 오니스.
원종, 오니스 원종입니다. 원종. 자, 이렇게 된 거는 35,000원. 35,000원짜리가 좀 많고, 이게 촉이 두 촉인 거랑 세 촉인 거는 이게 답니다. 이게 답니다. 한 촉 정도가 대부분이고, 두 촉, 세 촉은 5개 정도씩 밖에 없습니다. 이거를, 응?
4개씩밖에 없는데 여기 지금.
그러니까 저쪽에 조금 더 있어요.
그래요?
가져왔는데, 아, 이걸 내가 그래도 많이 가져왔는데 흥난원 사장님이 와가지고 또 가져갔어. 아, 그래가지고 딴 사람이 달라고 하면 내가 안 주는데 이 김해까지 가가지고 가져온 건데 안 드리는데, 그래도 흥난원 사장님이 달라면 드려야지. 종자하고 또 거기도 이렇게 관찰하시겠다 그러면, 자, 아, 버드로즈 향을 맡으면서 하겠습니다.
이거 한 번 더 보여드려요. 예.
자,
오늘은 금방 하죠.
오늘은 지쳐가지고, 제가 좀 살짝 지쳐가지고, 자, 원종 오니스는 부작이니까, 원종 오니스는 부작이니까,
눈이 빨개요. 어머니, 이거 치워주세요. 네. 아이고. 아, 얘부터 얼른 해주세요.
물, 그죠? 공중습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죠? 그 다음 나도 풍란도 공중습도죠. 이거는 저희가 공중습도. 자, 공중습도가 중요하다. 그 다음에 마스테바리아. 마스테바리아는 여름에 시원해야 된다. 여름에 시원해야 된다.
고온 금지.
이 얘기는 에어컨 속으로 들어가세요. 에어컨 속으로, 그러니까 밖에는 베란다는 25도, 30도, 35도가 넘지만 실내는 30도가 안 되잖아요.
25도 정도만 돼도 괜찮죠. 근데
25도면 good이에요.
30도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무튼 마스테베리아는 문제가 안 되는데 에어컨에 들어가야 된다. 그 다음에 그늘.
한 가지 더. 겨울. 겨울.
저온에 강하지만 저온에 가습이면은 또 뿌리가 나간다든가 하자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자, 이게
오니스.
영상에는 오니스고 오프라인은 아, 얘도 지금 제가 이게 새로 개발한 건데 여러분들 이런 것들도 한번 개발해 보세요.
버드로즈. 아, 이래.
이게 프리즘이 이제 꽃이 피고 있는데 내가 여기다가 노란 계란 후라이를 탁 던졌는데 이게 이렇게 됐어요. 그죠? 자, 이게 얼마나 오래 가는지 한번 보십시다.
예.
뿅.
뿅. 그러면
행복한 주말을 보내세요.
네. 아, 이거는 제가 따로 보여드릴게요.
아, 또
아, 이게 앵석곡 내가 보여준다고 그랬더니 지금 저희 아버지 정신이 없어요. 눈이 빨간 것 봐요. 아이고.
눈이 밤탱이가 됐어.
네, 이게 앵석곡이 우리 꽃을 못 보여드렸는데 이게 제대로 핀 꽃을 드디어 보여드렸. 얘도 제대로 핀 게 아니에요. 꽃이 나오다 말았어요. 고온실에 있어가지고.
얘는 지금 꽃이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아, 여기 뒤에도 나오고.
2차로 더 나올 거예요. 근데 물을 좀 줘야겠네.
그러니까 물을 말린 거잖아, 얘가. 어? 물을 많이 말린 거잖아. 어? 다른 거보다. 그러니까 말려야 꽃은 반비례해서 많이 나온다. 이제 이거를 그냥 포트만 벗겨 놓은 거예요. 우리 PD가 포트만 깨벗겨 놓은 건데, 예, 깨벗겨지니까 아무래도 습을 못 먹으니까 꽃은 더 잘 나온다.
뒤집어 놨어요. 네. 네. 천천히. 네. 고맙습니다. 뿅.